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은 포천시 소흘읍 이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2차선 도로에서 전원주택 부지까지 도로입니다. 이곳은 공기 좋고 조용한 곳에 위치한 지역으로 추천을 드리는 장소입니다. 인근에 광릉수목원이 있으며 주변엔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선 유명한 지역입니다. 일괄 매매도 가능하며 필지 분할 시 6개 필지로 구성됩니다. 필지 분할 시 원하시는 평수로 선택폭도 넓습니다. 필지는 412제곱미터, 125평부터 539제곱미터, 163평까지 다양합니다. 일괄 매매 시 평당 120만원이며 필지 분할 시 130만원입니다. 인근의 포천 지역과 의정부에서도 유명한 유정초등학교가 위치하여 있습니다. 전원주택 부지 매매. 매매가격 일괄 시 120만원, 필지 분할 시 130만원입니다. 대지 총 3,422제곱미터, 1,035평이며 필지 분할 시 412제곱미터에서 539제곱미터 선택폭 넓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조용하고 공기 좋은 곳입니다. 주변에 광릉수목원 위치하고 있어 전원주택부지로 추천드립니다. 의정부역 13km 거리, 소흘IC 6.5km 거리에 위치합니다. 오늘도 부동산 인더스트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